온수는 따뜻한 물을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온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사십 도, 칠십오 도, 팔십오 도의 삼 단계로 온도를 설정할 수 있으며 설정한 온도에 맞춰 바 형태로 표시됩니다. 기본 온수 설정 온도는 팔십오 도이며 온수 온도에 따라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온수를 사용할 때는 혹시라도 발생될 화상을 방지하기 위해 반드시 손잡이가 있는 용기를 사용해 주세요. 온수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르면 온수 기능을 잠그거나 해제할 수 있습니다. 용량은 원하는 용량의 물을 공급받기 위해 정량 출수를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원하는 출수 용량을 백이십 밀리리터, 이백오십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의 사 단계로 선택할 수 있으며 설정한 용량에 맞춰 바 형태로 표시됩니다. 기본 설정 출수 용량은 백이십 밀리리터입니다. 자동 up down은 물튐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출수구 뒤편 센서바가 컵의 높이를 감지한 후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용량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누르면 자동 up down 기능을 끄고 켤 수 있습니다. 정수는 유입된 수도 온도와 동일한 온도의 정수된 물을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연속은 냉수와 정수를 연속으로 출수하기 위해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연속 출수는 한 번에 최대 삼 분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속 출수 중 다른 버튼을 누르면 출수가 멈춥니다. 냉수는 차가운 물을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유브이나노 안심살균은 출수구를 살균하기 위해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안심살균 버튼을 누르면 출수구 내부의 유브이 램프가 켜지며 출수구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살균해줍니다. 유브이나노 안심살균을 이용하면 전원이 켜지고 한 시간 후부터 자동으로 작동됩니다. 유브이나노 안심살균은 한 시간 간격으로 자동 작동되며 추가 살균을 원할 경우에는 안심살균 버튼을 눌러 수동으로도 살균이 가능합니다. 유브이나노 안심살균 작동 중에 출수 버튼을 누르면 안심살균 기능이 자동으로 해제됩니다.
출수는 각각의 음용수를 선택했을 때 물을 받거나 멈추는 용도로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원하는 음용수와 용량을 선택한 후 출수 버튼을 눌러주세요. 출수 중에 다른 버튼을 누를 경우 출수가 멈추게 됩니다. 출수 버튼의 청정 램프는 필터의 교체 시기를 알려줍니다. 청정 램프의 색상이 푸른색에서 주황색으로 변경되는 것으로 필터 교체 시기를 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